네, 오늘 산에 갔더니 뭐 벌레들이 막 이제 날씨가 흐리고 습기가 많아서 그런지 엄청 달려들어요. 근데 파리 같은 게 막 자꾸 날라붙어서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. 왜냐하면 모기 소리 같으면은 뭐 물릴까봐 피하기도 하고 쫓기도 하고 하는데 파리 같아서 뭐 저러다 말겠지 싶어서 신경을 별로 안 썼더니 뭐 안경테 밑으로 뭐가 한 마리 들어와서 왔다 가고, 또 안경 거리 부분에 귀하고 눈 사이에 거기 또 한 마리 들어와서 왔다 가더니 그런가 보다 했어요. 근데 좀 있으니까 뭐 좀 이렇게 띠띠한 뭐 이런 뭐 기분이 들어요. 눈 부위가, 그 다음에 그 눈 옆에 하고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데 뭐가 셔터가 턱 내려와 가지고 시야를 가리는 것처럼 뭐가 이렇게 반쯤 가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차에 와서 백미러를 보니까 세상에 왼쪽 눈에 눈가 주름이 싹 없어졌잖아요. 신기하죠? <laughs> 조금 젊어진 것 같아서 기분이 <laughs> 뭐 좋다기보다 조금 뭐 그러려니 하는데, 근데 이제 컨디션이 아무래도 눈이 띠띠하고 그러니까 좀 불편해요. 아이고, 지금 장마철이 되다 보니까 산의 그 흡혈귀들이 더욱 기성을 부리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산에서 헌혈만 하고 왔네요, 그냥. <laughs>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여름에 건강관리들 잘 하시고 즐겁고 유익한 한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